오늘의 포켓몬은 뭘까요? 피, 피카츄!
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빅프입니다. 자, 오늘은 크레스티드게코 튜토리얼 제이 편 영상을 찍을 건데요. 곧 있으면 가을이 다가오죠. 그렇기 때문에 저도 가을에 맞춰서 옷을 갈아입고 가을 분위기를 내면서 영상을 찍어볼까 하는데요. 저희는 크레스티드게코 튜토리얼 일 편에서 크레스티드 게코가 어떤 파충류인지, 어떤 곳에서 살아가는지, 어디 출신인지 뭐 이런 거에 대해서 간단하게 배웠습니다. 그러면은 이제는 우리는 크레스티드 게코는 어떻게 키워야 되는지에 대해서 알아볼 거예요. 지금 여기 보시면은 크레스티드게코 사육장이 있는데 제가 유리장을 들고 설명하기에는 약간의 문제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가장 쉽고 간단하게 사육 세팅을 하고 어떻게 유지하는지에 대해서 오늘 알려드릴 겁니다. 자, 첫 번째로는 사육통인데요. 크레스티드 게코는 이런 채집통을 굉장히 많이 사용합니다. 파충류를 채집통에 기른다고 약간 학대 아닌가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크레스티드게코는 소형종이기 때문에 자라가면서 채집통 대자까지, 최소 채집통 대자면은 성체 한 마리는 무난하게 키울 수 있을 정도로 사육이 가능합니다. 지금 여기도 보시면은 크레스티드 게코가 지금 여기서 잠을 자고 있어요. 여기 보이시죠? 이렇게 잠을 자고 있는데 크레스티드게코 사육장 세팅은 간단합니다. 일단 먼저 바닥재를 깔아주셔야 되는데요. 채집통을 사고 바닥재를 깔아줘야 되는데 바닥재는 사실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어떤 걸 해도 상관은 없어요. 하지만 저희는 보통 청결을 위해서 밑에 키친타올을 많이 깔아둡니다. 키친타올을 깔아두게 되면은 습도도 잘 잡아주고 청결하기까지 해요. 그리고 나중에 청소할 때 훨씬 편리합니다. 크레스티드 게코는 저희가 뭐라 했죠? 나무 위에 사는 붙이류 도마뱀이라고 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친구들이 바닥재만 있으면 안 돼요. 타고 놀 수 있는 뭔가가 있어야 되는데 지금 저희도 보시면은 여기 사육장 안에 계란판이 있어요. 이 계란판 같은 경우에는 청소하기가 쉽고 물론 빨리빨리 갈아줘야 된다는 장점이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란판 안에 있는 이 홈이 어린 크레스티드 게코한테는 은신처 역할을 해줘요. 그리고 계란판을 약간 요렇게 사육장 사이즈에 맞춰서 살짝 공중에 띄워놓으시면은 이 계란판이 나무 역할도 하고 얘네가 허물을 벗을 때 비비면서 몸을 좀 더 잘 허물을 벗을 수 있게끔 도와주는 역할도 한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청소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런 계란판을 여러 개를 구매를 해놓으세요. 계란판을 구매하는 게 아니라 보통 집에서 계란 많이 사 먹잖아요. 그리고 엄마들, 어머니분들 요리하실 때 계란 다 쓰고 나면 계란판 버리잖아요. 그런 거 계란판 다 모아서 너무 더러운 거 말고 좀 깨끗한 계란판들 모아서 소독을 다 하시고 이렇게 아홉 칸에서 여섯 칸짜리로 잘라서 쓰시면 됩니다. 정말 좋습니다.
저희 매장 같은 경우에는 계란판을 진짜 많이 씁니다. 왜냐면 제가 계란을 많이 먹거든요. 그 다음은 먹이인데요. 먹이 같은 경우에는 원래 삼 편, 먹이 주는 편에서 저희가 알려드리려고 했는데 다양한 제품들이 있으니까 슈퍼푸드를 이용하시면 되고요. 이거는 간단하게 빨리빨리 넘어갈게요. 여기 보이시는 이거는 백업입니다. 백업인데 이거는 이제 베이비들용이에요. 성체가 이걸 쓰면은 이게 와르르 무너집니다. 제 억장과 같이 한꺼번에 무너져요. 그렇기 때문에 성체들은 지금 여기 보이시는 고밀도 백업을 사용하시면 되는데 이런 것들도 다 문방구나 파충류 샵에서 금방금방 구할 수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분무기. 물이 안 나오네요. 분무기를 사용하시면 되는데 이 분무기는 어떤 역할이냐? 크레스티드 게코의 습도를 유지하는 역할입니다. 예를 들어서 crested gecko한테 물을 줄 때는 물그릇을 사용하셔도 되지만 사육장 내부의 습도를 높여주거나 일시적으로 습도를 유지해줄 때는 저희가 이렇게 분무질을 해줘야 돼요. 보이시나요? 이렇게 분무질을 해주면서 사육장 벽면에 물을 묻혀주면은 얘네가 물그릇에 있는 것보다 훨씬 더 효율적으로 물을 먹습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근데 우리는 정말 간단하게 세팅할 수 있어요. 지금 보시면은 채집통에 바닥재에 계란판까지, 그리고 분무기랑 먹이만 있으면은 저희는 언제나 crested gecko를 입양할 준비가 되었다는 것이죠. 이렇게 키우는 게 정말 좀 별로일 수도 있고 동물을 뭐 저런 데 키우냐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만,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여기 있는 유리장을 사용하시면 되고, 그게 아니라 나는 그래도 좀 더 효율적으로 사육을 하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은 이런 채집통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채집통을 사용하실 때는 개체 사이즈에 맞게, 이 개체 사이즈에 맞게 개체가 성장함에 따라서 채집통의 사이즈를 조금씩 늘려줄 수 있다는 점은 감안을 해주셔야 돼요. 그러면은 만약에 이 친구가 성체가 됐으면은 이 채집통이 좁아요. 그럼 이거는 버리냐? 아닙니다. 이 채집통에는 다른 crested gecko를 입양해서 여기에 넣으시면 돼요. 그런 crested gecko는 바로 저희 빅프샵에서 입양을 해가시면 된답니다. 자, 오늘은 간단하게 crested gecko 사육 세팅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정말 간단합니다. crested gecko가 우리한테 사랑받을 수밖에 없는 이유가 사육 세팅이 진짜 너무나도 간단하기 때문에 사랑받을 수밖에 없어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자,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시고 이제 가을이 오니까 여러분들 몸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저는 그러면은 튜토리얼 삼 탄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안녕!